아세아관리기 팔팔공 에스엠 키시동 구매문의 공일공 오사삼일 이육사육. 판매물품 아세아관리기 팔팔공 에스엠 키시동 판매합니다. 판매지역 경북 경산. 판매자 김금석. 신바람 농기계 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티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배터리, 카브레타, 바퀴, 로타리날, 핸들커버, 엔진오일 신품 교체. 판매가격 백오십만 원. 판매자 연락처 공일공 오사삼일 이육사육. 아세아관리기 팔팔공 에스엠 키시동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신바람 농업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에이치티티피 콜론 슬래시 슬래시 신바람 닷컴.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